새해 복 많이 받으시렵니까? <laughs> 얼척없고 유치한 아줌마의 새해 인사, 올해도 쭉 그렇게 살아보려고요. <laughs> 올해는 새해 맞이를 어디에서 해볼까 생각하다가 제주 파르나스 호텔에 방을 잡았습니다. 유미 언니네 부부와 함께 숙박을 하려고 클럽 듀플렉스 스위트룸을 예약했어요. 새해부터는 좀 알뜰하게 살아볼까 하는데 <laughs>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밤, 이것이 마지막이다 하는 맴으로 <laughs> 호텔을 예약했네요. 체크인도 전용 카운터가 따로 있어서 대기 없이 바로 가능했고요. 삼십 분쯤 일찍 왔는데 바로 입실이 가능했습니다. 로비가 사 층인데 나름 스위트룸이 이 층에 있어서 살짝 당황했네요. 왠지 스위트룸은 제일 위에 있어야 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사실 자세히 안 알아보고 그냥 최대 오 인까지 숙박 가능하다 이것만 보고 예약을 한 거라 저도 잘 몰라요. 방을 들어와 봤는데 첫인상은 너무 좁아서 놀랐네요. 계단이 있어서 내려가 봅니다. 아래층이 훨씬 넓어요. 메인 거실도 아래층에 있고 침실도 아래층이 훨씬 크고 샤워기와 화장실이 있는 bathroom은 쓸데없을 정도로 크네요. 미니바에 비치품은 따로 없고요. 냉장고에 음료는 무료로 마셔도 되지만 숙박 기간 중에 한 번만 채워놓고 몇 박을 해도 추가로 채워주지는 않습니다. 연말연시 특별한 날이라 그런 건지 아니면 듀플렉스 스위트룸의 서비스 중 하나인지는 모르겠는데 와인과 간단한 안주를 준비해 주셔서 기분이가 또 좋네요. 내 돈 주고 사 먹어도 얼마 안 하는 것이라도 이렇게 서비스를 받는 기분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럼 방 구경도 대충 했으니 클럽 라운지로 가봐야죠. 클럽 라운지 이용 가능한 방을 예약했을 때는 적극적으로다가 이 라운지를 이용해줘야 됩니다. 조금만 민기적거려도 이용 시간을 활용 못하기 일수거든요. 로비층에 있는 클럽 라운지 문이 동판으로 되어 있어서 처음에 이게 문이 맞나 싶더라고요. <laughs> 뷰 좋은 곳에 위치한 파라나스 호텔답게 라운지도 역시 멀리까지 보이는 바다뷰가 너무 좋습니다. 원래 호텔 라운지에서는 음식을 대단한 건 기대하지 않는데 파라나스호텔 라운지는 생각보다 음식이 먹을만 했답니다. 언제나 의문인데 호텔에서는 시간이 너무나 잘 가요. 남자들도 그냥 카페에서는 한 시간만 앉아있자고 하면 그냥 지겨워하고 나가자고 하고 막 이러는데 호텔 라운지에서는 왜 왜 잘 떠들고 잘 앉아 있을까요? 무제한 음료와 과자 서비스 때문일까요? 아무튼 호캉스 시작부터 라운지 야무지게 부셨습니다. 사실 파라나스 호텔의 제일 큰 자랑은 엄청 길고 큰 인피니티 풀 요거거든요. 한겨울에도 온수풀이라 따뜻하게 이용 가능한 내 사랑 호텔 수영장인데 음, 그런데 나에게는 지금 그림의 떡입니다. 며칠 전에 감기가 된통 걸려갖고 아무리 따뜻한 물이라도 들어가서 놀 컨디션이 아니네요. 사실 열도 나고 코로나면 호텔에도 올 수 없어서 걱정했는데 검사 결과 음성이라서 숙박은 했지만 신나게 놀 수 없는 나의 상태가 마냥 아쉽고 정말 건강이 없다면 다 소용이 없다는 걸 절실히 느끼고 배우는 시간입니다. 솔직히 혼자만의 계획이었다면 그냥 다 포기하고 집구석에서 잠이나 자고 싶었어요. <laughs> 그래도 호텔 침대에서 휴식 좀 취하고 밥 먹으러 가봅니다. 파라나스 호텔의 뷔페도 궁금했었습니다. 호텔 뷔페의 음식 구성은 사실 뭐 거의 다 비슷비슷한데 파라나스 호텔은 비주얼도 많이 생각해서 구성을 해놓으신 듯 보였어요. 맛도 전체적으로 훌륭했고요. 다만 랍스터가 기대에는 못 미쳤네요. 오히려 왕새우에 깐풍소스 올라간 요리가 랍스터보다 훨씬 훌륭했습니다. 어, 이거 맛있었어요. 그리고 뷔페에서 나오는 대게는 안 먹는 일 인인데 어, 여기 대게 전문점에서 먹는 맛에 가까운 대게찜 매우 먹을만 했습니다. 대게 쪽을 공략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웰컴 와인도 언제나 주는 건지 오늘이 특별한 날이라 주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덕분에 식사하면서 와인으로 기분도 내봅니다. 특히 다금바리 해체 쇼도 하고 비싼 어종인 다금바리를 뷔페에서 제공해 주는 걸 보고 조금 놀랐네요. 다금바리도 양식이 가능해서 많이 싸졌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맛을 보니까 자연산 다금바리인지 전문점에서 먹는 맛있는 다금바리 못지않게 회가 너무 맛있더라고요. 감기로 입맛 잃은 저도 요거 저거 맛보며 꽤나 먹을 수 있었던 파라나스호텔 저녁 뷔페. 함께한 멤버들 모두 모두 괜찮았다고 아주 만족했습니다. 그럼 오늘의 하이라이트 새해 카운트다운 행사가 있는데요. 행운권 추첨도 하고 공연도 하고 나름 호텔 측에서 많이 준비하신 것 같았습니다. 위시 볼에 새해 소망 적어보라니까 우리 유미 언니는 어, 못 살아요. 우리 언니 뇌구조 구십 퍼센트 골프, 구 퍼센트 옷, 일 퍼센트가 먹는 거 뭐 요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laughs> 새해 맞이까지는 아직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 우리는 라운지에서 좀 놀다 올게요. 라운지의 해피아워는 저녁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인데 주류, 음료, 음식 제공은 저녁 아홉 시까지라서 미리미리 가져다 놓고 놀아야 합니다. 어차피 뷔페에서 배불리 많이 먹고 와인도 마셔서 많이 줘도 못 먹겠지만 테이블에 아무것도 없으면 또 아쉽잖아요? <laughs> 술 안 먹는 유미 언니까지 공짜라니 모스카토 한 잔으로 기분 좀 내시고, 나도 컨디션 난조로 술은 못 마시지만 마시는 척 기분 좀 내봅니다. 정말 한 해가 가네요. 그냥 일 년 중 하루일 뿐이지만 그래도 무언가를 마무리하고 새로 시작할 용기와 기회가 다시 주어지는 하루. 뭔가 의식을 치르는 마음으로 이벤트홀로 가봅니다. 파라나스 호텔의 이벤트 아이디어나 기획은 꽤나 좋았던 것 같은데 장소가 조금 주의 집중하기 힘든 구조고요. 무대가 잘 보이는 자리가 많이 없고 긴 시간을 서서 즐기기에도 쉽지 않고 중간에 살짝 지루하기도 하네요. 그래도 행운권 추첨 놓칠 수 없잖아요. 열심히 기다렸는데 역시 신사장님 당당히 상품 당첨! 그런데 상품이 조식권이에요. <laughs> 아침 일찍부터 와서 먹을 자신이 없다면서 저 주시네요. 나랑 같이 새벽에 호텔 조식 먹으러 올 사람 손 들어봐요. <laughs> 상품이 무엇이든 뭔가 행운이 따르는 것 같아서 기분이가 너무 좋습니다. 그렇게 웃고 떠들다 보니 드디어 한 해가 저물어 갑니다. 지난 일 년 너무 힘들었다는 남편이는 얼른 새해를 맞이하고 싶다고 난리예요. 다들 티 안 내고 열심히 살았지만 정말 힘든 사람들 많았던 이천이십이 년. 그래도 큰 탈 없이 지나가줘서 감사합니다. 그럼 새해를 맞이해볼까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의 액땜까지 제가 감기 옴팡 걸려서 <laughs> 며칠 앓아누워서 다 다 땜빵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액땜 안 해도 돼요.
<laughs> 새해에는 정말 힘든 일 없이 좋은 일들만 가득하기를 기대하며 잠이 듭니다. 새벽에 해 뜨는 거 봐야지 했는데 바로 앞에 정원에 나갈 기운도 없네요. 나무에 가려서 자세히 안 보여도 해가 뜨고 있는 건 보입니다. 매일 뜨는 해지만 새해 첫 해를 보면서 소원을 비는 건 나만의 다짐 같은 거, 그런 거겠죠? 일월 일일은 그냥 일월의 첫날일 뿐이라는 것처럼 호탕하게 떠드시면서 해녀 삼촌들이 출근을 하시네요. 특별한 날이라고 놀러온 관광객들 사이로 호텔 정원을 지나 물질 나가시는 해녀 삼촌들을 보고 있으니까 아, 콜록거리면서 누워있는 내 몸뚱아리가 갑자기 부끄러워집니다. 힘내서 조식이라도 먹으러 가보겠어요. <laughs> 이렇게 비장할 일일까요? <laughs> 저녁 뷔페에 꽤나 만족했던 터라 조식도 기대가 좀 되는데 시작부터 대기라니. <laughs> 다들 열심히들 먹고 사신다, 그죠? 대기는 그다지 길지는 않았고요. 호텔 조식은 눈으로만 봐도 괜찮아 보였습니다. 그러나 저는 정말 입맛이 없는 아주 신비한 경험을 지금 하고 있는 중이라서 먹어보진 못했어요. 애기들 먹으라고 준비해준 애니오, 이거나 한잔 할래요. <laughs> 새해에도 짠짠짠. 정말 다들 건강하자고요. 비싼 호텔 와서 지대로 놀지도 먹지도 못하고 건강이 없으면 다 소용없다는 말을 실감하는 호캉스였습니다. 예전 중문 하얏트 호텔을 리모델링하고 신관을 지어서 작년 칠월에 오픈한 새삥인 듯 새삥 아닌 새삥 같은 호텔 파르나스 제주. 컨디션 난조로 지대로 즐기지 못해서 평가하긴 그렇지만 롯데나 신라와 비교하기에는 여전히 뭔가 살짝 부족하지만 가격도 살짝 저렴하고 다이닝 쪽은 또 괜찮습니다. 결론은 한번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새해부터 된통 아파 보니까 또 사는 게 뭐 별거 있나. 밥 안 굶고 등 따시면 그만이지 하는 마음이 또 드네요. 어디서든 무엇을 하든 나만 괜찮으면 행복한 인생 아닐까요? 올해는 나 자신을 더 사랑하고 아끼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릴게요. Happy New Year! 바이바이!